안녕하세요, 와플TV 여러분. 학점은행제 학습플래너 석구쌤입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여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 중 사회복지사 이 급을 최종 학력이 고졸인 분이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을 취득하면서 건강가정사 자격증까지 받을 수 있는 과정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길 바랄게요. 일반적으로 사회복지사 이 급을 취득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성립되어야 됩니다. 첫째, 전문대 이상의 학력. 둘째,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필수 교과목 열일곱 과목 이수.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춰야 사회복지사 이 급을 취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인 경우 적어도 전문대 사회복지과에 진학하여 필요한 과목을 들으면서 졸업을 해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면 활용할 수 있는 학점은행제를 통해 굳이 전문대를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최종 학력이 고졸인 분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전문대를 졸업한 학력과 동일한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고, 학위를 취득하는 동안 필수 열일곱 과목을 이수할 수 있죠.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선 총 팔십 학점을 필요로 합니다. 한 과목당 삼 학점으로 수업으로만 필요한 학점을 이수한다면 총 스물일곱 과목을 이수해야 됩니다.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열일곱 과목을 제외하면 나머지 열 과목을 더 들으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일 년에 이수할 수 있는 과목 수가 열네 과목으로 제한을 두고 있기 때문에 모든 과목을 수업으로만 진행을 한다면 총 사 학기 과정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전문대 이상의 학력을 가지고 있다면 삼 학기 과정으로 끝낼 수 있는 것에 비해 한 학기를 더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길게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최종 학력이 고졸이라고 하더라도 삼 학기 과정으로 끝낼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지금부터는 최종 학력이 고졸인 분이 삼 학기 과정으로 사회복지사 이 급을 취득할 수 있는 학습 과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열일곱 과목을 제외하고 열 개의 과목에 해당하는 학점인 삼십 학점 중 적어도 십칠 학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학점은행제에서는 학점 인정 자격증이라고 하여 추가 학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사회복지 전공 관련으로 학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증은 없지만 전공과 관련 없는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 일반 학점으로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는 고졸인 학습자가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과정을 진행하게 되면 환경 테스트 또는 매경 테스트를 취득하라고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 년에 볼 수 있는 횟수가 많이 있기도 하고 십칠 학점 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학점 인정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 대신 독학사 시험을 통해 추가 학점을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독학사 시험은 단계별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특히 교양 학점을 받을 수 있는 독학사 일 단계의 경우 매년 이월에 실시를 하고 있고 다섯 과목을 다 합격해야 이십 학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학점을 받을 수 있지만 한 번의 기회밖에 없는 것과 공부해야 되는 것이 많이 있다는 것은 학습자 입장에서는 큰 리스크가 걸려있기 때문에 되도록 자격증 취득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 중 여러분에게 맞는 과정을 선택하게 되면 전문대 이상의 학력을 가진 분과 동일한 삼 학기 과정으로 끝낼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통해 추가 학점을 얻는다고 해도 몇 과목은 더 이수해야 됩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건강가정사 자격증까지 취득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회복지사 이 급 과정을 진행하게 되면 건강가정사 자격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가정사 자격증은 사회복지사 이 급처럼 실물 자격증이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기준이 되는 과목을 수료하게 되면 건강가정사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 과정을 진행을 했다면 적어도 두 과목에서 세 과목만 더 이수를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학점 인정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통해 추가 학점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부족한 학점은 건강가정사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과목을 수료하는 것으로 채울 수 있는 것이죠. 오늘은 최종 학력이 고졸인 학습자가 학점은행제를 통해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하는 동시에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과정을 진행하는 방법부터 삼 학기 과정으로 끝내면서 추가로 건강가정사 자격증까지 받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되도록 빨리 끝내고 싶은 것은 모든 학습자의 목표이기 때문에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것을 해야 된다는 압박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자신에게 맞는 과정을 선택하여 여러분의 목표인 사회복지사 이 급을 안전하게 취득하길 바랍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아래에 있는 번호 또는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학습자에게 맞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와플TV 학점은행제 학습플래너 석구쌤이었습니다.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